안녕, 나는 책 읽어주는 아이 은빛이야. 오늘의 책은 무엇일까? 오늘은 임금님께 초대받은 하인이야. 여기 임자. 어느 나라에 임금님이 있었어요. 임금님은 마음씨가 곱고 성품이 어질었어요. 백성을 아주 잘 보살폈지요. 어느 날이었어요. 임금님은 나라 안에 있는 모든 하인을 위해 잔치를 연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임금님은 잔치가 언제 열린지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궁궐의 신하들조차 알 수 없었지요. 이 소식은 금방 온 나라에 쫙 퍼졌어요. 임금님이 잔치를 열어주신대. 언제일까? 글쎄, 임금님밖에 모르지. 소식을 들은 총명한 하인이 생각했어요. 임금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언젠가 꼭 잔치가 열릴 거야. 그날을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총명한 하인은 잔치에 갈 준비를 했어요. 총명한 하인은 잔치가 언제 열려도 곧 달려갈 수 있도록 가장 깨끗한 옷을 입고 항상 궁궐 문 앞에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어리석은 하인은 달랐어요. 잔치를 준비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 그때까지는 아직 멀었으니까 천천히 준비해도 늦지 않을 거야. 어리석은 하인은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았어요. 게으름을 피우며 평소와 똑같이 생활했지요. 하루, 이틀, 사흘, 며칠이 지났어요. 드디어 임금님이 잔치를 열었어요. 총명한 하인은 곧바로 궁궐로 들어가 잔치에 참석했어요. 하인은 기름진 고기와 맛있는 음식을 실컷 먹었어요. 그리고 아주 즐겁게 시간을 보냈지요. 그러나 어리석은 하인은 잔치를 까맣게 잊고 지냈어요. 나중에야 소식을 듣고 부랴부랴 준비하느라 허둥댔어요. 그러나 잔치 시간에 맞추지 못했어요. 결국 어리석은 하인은 잔치에 참석할 수 없었어요. 자기가 게을렀던 것이 뒤늦게 후회했지만 소용없었지요.
현명한 하인은 임금님 말씀을 늘 믿고 늘 준비했어요. 그래서 잔치에 참석할 수 있었지요. 하지만 어리석은 하인은 게으름만 피우다가 잔치에 참석하지 못하고 말았어요. 여러분도 언제든지 아주 중요한 자리에 초대받을 수 있어요. 중요한 일을 맡을 수도 있지요. 그때 당황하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준비하는 마음이 필요하답니다. 항상 계획하고 미리 준비하는 아이로 성장하자. 그럼 안녕.